안녕하세요.
얘가
형부하고 교대로 해서 밥
안녕하세요.
얘를 여기다 넣어야겠다.
얘를 여기다 넣어야겠다.
우리 실물 파였어.
이렇게 해야겠다.
근데 언니를 많이 닮은 것 같아.
그래? 나 모르겠어.
응. 진짜 언니를 많이 닮은 것 같아.
어디 있어, 나?
약간 고모부랑 오빠랑 언니랑 완전 셋이 보여.
셋이 있어?
어. 왜 이렇게 잘 자? 응, 어이구, 응. 왜 이렇게 잘 자? 응, 어이구, 응.
아, 나 잘 안 자는데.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응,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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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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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어떡하지?
괜찮아. 더 울어야 달래주지.
이 정도면 잘 자는 거야?
어, 강한 엄마.
야, 얼마나 우는데. 아주 지금 상태 좋아.
언니도 안아볼래?
응, 안 한다.
완전, 완전 귀여워.
자고 있을 때 안아봐야 돼. 얘가 막 이러면서 막 이렇게 화가처럼 울 때는 무서워서 안고 싶지가 않거든.
어떡하지? 어떡하지? 어떡하지?
여기 머리 말고 목을 받쳐야 돼.
아, 귀여워. 언니가 뭔가 더 편안하게 하는 것 같은데?
아니야.
<laughs> 어떡해, 너무 예뻐. 이렇게 예뻐도 되나?
네. 아이고, 그구.
언니 뭐.
왜 나만 빼고 밥을 먹냐고. 너도 밥 먹을래? 아.
되게 정신없구나, 이게.
사이가 많아진대요.
애기가 빨리.
그러니까 우리가 얼마나 중요한 타이밍인지 모르고 너무 <laughs> 너무 느릿느릿.
낭비했어. 꼭 같이 먹으려는 생각을 버려.
아, 이제 우리가 빨리 먹고서 애기를 봐줘야겠구나.
맞아. 이거 따주라. 이거 부어줘. 아니잖아. 이거 아니잖아, 지금. 안 물었잖아. 잘. 에? 이거 아닌데, 열심히 안 하는데?
그러니까.
그럼 막 평소에는 거의 그 형부하고 교대로 해서 밥 먹고 그러는 거야?
지금은 근데 산후 도우미가 와.
음.
출퇴근.
요즘에는 그럼 거의 다 이모님 쓰시나?
근데 정부에서 돈을 내주니까.
아, 해줘?
음.
아니, 좀 내는 건 있지, 우리가.
아,
근데 어느 정도 해주는구나.
음.
아, 근데 그렇게 안 하면 힘들 것 같아, 진짜.
그러니까.
음.
고모 있다 가셨어?
음.
고모가 엄청 좋아했겠다.
맨날 보고 싶어요. 아니, 막 손주 자랑하는 사람 유난이라고 생각했는데 왜 그런지 알겠대.
응. 근데 그럴 수밖에 없을 것 같아.
어, 아니, 내가 봐도 너무 예쁜데.
그러니까 루꼴라 좋아해.
나도. 막, 루꼴라. 아까 갑자기 이름 뭐였지?
요새는 이렇게 목을 엄청 가늘게.
오,
근데 요즘 애기들 그렇대.
요즘 애들 다.
아, 그래?
그러니까 원래 보통 3개월이 돼야 목을 가누는데
어이구, 점프.
응.
요즘 애들은 영양 상태가 좋아서 태어나자마자 목을
아,
점프.
가누는 애기들도 있대.
아, 진짜? 신기하다.
조리원에서부터 가늘려 했어.
헐, 신기하다.
아이고.
아, 따뜻해.
분위기가 좋아요. 갑자기 이렇게 흔들어줘야 안정감이 있나 보네.
맞아.
우르르.
여기 추워 이제.
어이구.
목욕 준비합니다.
발이 좀 차가운데? 누구지? 이거?
아니, 얘 좀 더 올려야 돼.
아, 차렷.
누구냐? 나의 잠을 방해하는 사람이 누구냐?
깬다, 깬다.
아이고.
뭐야? 자고 있었는데. 울 수도 있겠다, 오늘.
원래 울어?
울 때도 있고 안 울 때도 있어. 지금은 근데 짜증을 내잖아.
헐.
<laughs>
그지?
어이, 잘 자네.
어이구, 잘 잔다.
로 보는 게 더 귀여워.
어, 진짜 실물이 훨씬 귀여워.
왜냐면 뭔가 그런 거 있지. 연예인들도 뭔가 피지컬이랑 같이 봐야 되는 것처럼 얘는 반대로 작은 이 피지컬로 봐야 돼.
맞아. 엄청 조그만데.
큰 대머리로 살래, 작은 빽빽이로 살래 이거. 근데 이제 오빠가 나랑 대머리 머리는 채울 수 있자, 심을 수 있잖아 막 이러면.
그러네. 딸꾹질한다.
아무도 내 마음 모르주고.
난 드름이 하고 싶었다고?
난 드름이 하고 싶었는데 아무도 내 맘 몰라주고 계속 우유만 넣어주라 그러고. 난 그게 아니었는데.
난 드름이 하고 싶었는데.
뭐 먹을래? 뭐 먹을래?
두찜?
미안해, 내가 어제 먹었어.
진짜 맛있다?
내가 어제 밤 11시에 먹었어.
어제? 혼자 시켜 먹었어? 무슨 맛?
그 간장 맛으로 먹었어. 미안해.
그러면 다른 거. 아니면 너네 뭐 초밥 이런 거 먹어도 돼. 언니가 뭘 먹잖아.
맞아.
난 너네가 먹는 거라도 보고 싶어. 이건 시각으로. 뭐 맞았냐? <laughs> 맞았어? 안 그러면 피곤해.
안 그러면 피곤해요. 우리는 쑥쑥 자라야 돼요.
그래서 밤 맞아요. 그냥 엄마 아빠를 보면 자야 돼요.
<laughs>
이거 하나 먹어. 연어 너 좋아하잖아.
그래, 연어. 나 연어 좋아해.
찍어줘?
연어 좋아. 네, 찍어주세요. 와사비도 올려주세요.
와사비를 올려줘. 여기.
아, 죄송해요. 제가 와사비를 안 먹어가지고.
너 진짜? 언니 와사비 안 먹구나.
얘 초보야.
<laughs>
얘 먹잘 아니야.
저 와사비 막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가지고.
진짜 잘 먹는 애들 진짜 막 와사비 왕창
나도 와사비. 나는 생와사비. 어, 감사합니다.
맞아.
과연 <laughs> 성공할 수 있을 것인가?
너무 춥다, 그지?
문 닫아주자.
문만 닫아줄 수 있어?
아,
아니 아니 이게 뭔
왜 가두려 그러세요, 사람?
다른 문을 닫아버렸다.
엄마 전화했었네요.
I don't mind saying I rolled out of bed and I rolled up.
집에 있어요. 지금 저녁 지금 스피커폰으로 받았어.
Ooh, stretch my back and legs.
애기 재우고 있어요.
아, 조용히 해야겠네.
Well, now what did the younger me become?
애기 재우고 있으면.
우유를 먹고 잠들었습니다.
I make some coffee and plan and I
만취였어요, 만취.
맘치.
decide on oats and eggs.
맘마치.
만취예요, 만취.
Blow my cares away. Ooh, prepares me for the things that come. Yeah, beautiful morning, keeping me alive when the darkness comes. Ooh, that kind of a morning.